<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칠십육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천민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와, 오늘 저녁이 이제 마지막 토론회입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많이 추격을 했습니다. 많이 많이 늦게 출발했지만은 앞지르는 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설명이 잘 안 될 정도로 많이 추격하고 있고, 아, 사이버 공간에서는 김문수의 미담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아, 김문수 후보하고는 아, 긴 시간을 문재인 오 년 동안은 문재인 독재와 투쟁을 했습니다. 함께 장기표 선생, 우리 김문수 후보, 우리 뭐 이재오, 김태훈 등등 여러분과 같이 아, 공동대표가 되어서 비상시국이라고 생각하고 비상시국 국민의 공동대표로 열심히 싸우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도 몰랐고 시간이 지나서도 몰랐는데 아, 요즘 와서 깨닫고 있는 게 있습니다. 김문수 약해 보이고 가진 거 없고 한 김문수가 어떻게 대통령 후보가 되고 지금 대통령 레이스에서 이재명을 추격하고 있는가? 아, 그 원인, 그 이유, 그 까닭 무엇인가? 제가 답을 찾았습니다. 김문수의 도덕성입니다. 도덕성. 김문수의 도덕적 권위가 이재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김문수의 도덕적 권위. 예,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윤리, 도덕 이런 것들은 생각도 안 합니다. 이재명이 말, 말, 말 맞다나 윤리가 뭐 필요하고 도덕이 뭐 필요하느냐, 먹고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아, 그렇습니다. 이재명 방식에 잘 먹고 잘 사, 사는 것은 그냥 개돼지나 막 하는 동물의 세계에서나 먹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되든 간에 인류의 종말이 올 때까지 인간의 세계에서는 인간들의 양심, 인간의 도덕적 권위, 도덕성, 그리고 그 도덕성이 모여있는 그 도덕적 권위, 그 힘이 바로 세상을 깨우는 힘이고 인간의 양심을 깨우는 힘이고 인간의 영혼을 깨우는 힘이다. 근데 김문수에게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김문수에게는 그 도덕성과 그 도덕성이 결집된 도덕적 권위가 지금 나타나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 힘으로 지금 김문수는 이재명을 누르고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대통령 선거의 끝, 유월 삼일 이후의 끝은 뭐냐? 한국에 잠자고 있고 생각지도 못했던 그 도덕성, 도덕적 권위가 존중받는 세상이 반드시 오리라 생각합니다. 이재명이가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대통령이 된 것처럼 생각하고 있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가 지금 불안하고 흔들리고 있는 이유는 뭐냐? 이재명에게는 도덕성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인성, 품성, 도덕적 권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재명에게는 그런 도덕적 권위를 이재명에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가짜, 가짜, 가짜질, 공짜, 총각, 가짜 총각, 가짜 검사 등등 인간의 인성과 품성과 도덕성을 중시하게 생각하면은 그런 가짜 행각을 못할 것인데 이재명은 가감하게 합니다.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합니다. 인간의 그 도덕성과 양심이 있다면 할 수 없는 짓입니다. 그러나 김문수의 인생은 인생 자체가 그 정의감, 공정, 도덕성 그걸 갖고 인생을 살았습니다. 서울대학을 갔습니다. 서울대 간 인간치고 다들 왜 서울대학을 갑니까? 잘 먹고 잘 살자. 그냥 공부만 잘해라. 서울대학 가면 잘, 잘 먹고 잘 산다. 예, 서울대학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고위 간직에 있는, 올라간 인간들 치고 제대로 된 인성과 품성을 가진 인간들 찾아보기 힘듭니다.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대부분의 인간들 직군들이 보면 거의 다 서울대 출신들이고 대한민국을 이념의 이 혼돈에 빠지게 만든 자들이 서울대학입니다. 서울대학의 좌파 자익운동 본산이 서울대학입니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문수 후보는 서울대학을 갔습니다. 갔지만은 그 당시 노동자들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아파서 구로공단, 위장취업, 그들에게 야학 공부를 가르치고 그들에게 인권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희망을 가르쳤습니다. 서울대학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지만은 김문수의 삶은 저 낮은 곳에 아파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친구가 되어주고 그 친구를, 친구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줬습니다. 그게 김문수의 양심이었고 그 김문수의 그 도덕성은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지금 이제서 칠십 년이 지난 지금이야 빛을 발하고 있다. 사람들이 그럽니다. 민주화 운동해서 감옥을 서너 번 갔다 오면 다 국가로부터 민주화 보상금에서 십억 정도 받습니다. 김문수, 이재오, 장기표, 아, 이런 분들은 그 민주화운동 보상을 받지 않았습니다. 받지 않은 이유가 내 양심, 내 신념을 갖고 내가 그 시대를 살았는데 내 양심과 신념을 그 돈을 받는 것은 내 양심과 신념을 파는 행위다. 그래서 나 안 받았다는 거예요.
제가 이재명, 아, 아, 저 문, 문재인 정부 하도 힘들어서 그 세 분에게 그랬어요. 이재호, 장기부 선생님은 돌아가셨지만은 세 분한테 내가 그랬어요. 돈을 지금이라도 받자. 받아서 개인이 쓰지 말고 그걸 재단을 만들자 하자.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그분들은 그 돈을 국가로부터 받지 않은 이유가 신념과 양심에 따라서 내가 했던 행위를 돈을 받는다는 것은 그 신념을 팔고 양심을 파는 행위다. 그래서 그분들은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그만한 아파트에 지금까지 살고 있는 그 모습은 진실된 모습이고 양심의, 김문수의 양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들이 쌓여서 있었는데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오늘에야 김문수의 양심과 김문수의 도덕은 빛이 나고 있다. 그래서 김문수의 양심과 김문수의 도덕이 지금 세상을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덕과 양심, 진실, 아, 이런 것들을 생각도 못했는데 김문수가 바로 잠자고 있던 많은 국민들의 그 가슴, 마음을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시대에 대한민국 땅에 있는 마하트마, 마하트마라는 소리 많이 들어봤지 않습니까? 간디를 마하트마 간디라 그럽니다. 간디를 마하트마 간디라 하는 이유가 뭐냐? 마하트마가 뭐냐? 위대한 영혼의 소유자, 위대한 영혼의 소유자. 저는 김문수에게도 그런 위대한 영혼을 가진 소유자다, 아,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저는 김문수 후보 부족함이 없다고 봅니다. 진짜 청빈하게 살았고 청렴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그러지 않습니까? 청렴하면 영생, 부패하면 즉사. 그 청렴했고 했던 그 결과가 지금 김문수에게는 이렇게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보라고 지금 이렇게 하늘이 기회를 주고 있다. 그래서 저는 김문수 후보가 끝은 유월 삼일에 끝은 이길이라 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도덕과 양심으로 살았던 그 도덕적, 김문수의 도덕적 권위가 끝내는 세상을 이기고 있다. 오늘 제목은 김문수의 도덕적 권위 세상을 이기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깨우고 있고 세상을 이기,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그 무도함, 민주당의 그 강, 강한 폭력, 도덕적 권위가 끝내는 이길이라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많은 국민들이 무슨 국격, 품격 있는 그런 사회를 바라고 있는데 그 사회에 맞는 인물이 바로 김문수다. 이렇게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말씀 마치면서 아, 이준석 후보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제가 볼 때 이준석 후보가 김문수와의 손을 잡고 만나야 될 이유는 다른 것 하나도 없습니다. 너의 미래 이런 것보다도 그 김문수의 도덕성, 김문수의 도덕적 권위, 그걸 저는 이준석 후보가 인정하면서 손을 잡고, 이준석 아직 어립니다. 이준석도 김문수만큼은 못 되더라도 김문수와 같은 그런 도덕적 권위를 갖고 자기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가 되겠다. 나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용단과 이런 결단을 하게 되었노라. 이렇게 말하면은 이준석도 거듭 성장, 제이의 탄생을 할 수 있는 이준석이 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얄팍한 계산, 자기의 뭐의 담보 이런 것보다도 나는 김문수의 그 도덕적 권위, 그 권위를 나는 인정하면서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유월 삼일 이후에는 도덕성, 그 도덕성이 권위로 인정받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그래서 유월 삼일 이후에 한국의 정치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의 제반 모든 사회가 윤리와 도덕이 빛나고 명예가 존중받고 도덕이, 도덕성이라는 게 하나의 권위가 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김문수 후보와 손을 잡고 이 대선의 마지막 결전을 하겠다. 이게 저는 제가 볼 때 이준석을 가장 빛나게 하고 또 김문수를 빛나게 하고 세상을 깨울 수 있는 아, 그런 아름다운 단일화가 되지 않겠는가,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에서 이것저것 계산해서 던지는 그런 말은 세상을 깨울 수 없는 말이고 세상 유권자들 감동을 줄 수 없는 말이다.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어제 아군 스파이하고 파워 수고 많이 했습니다. 아, 오늘 우리 재영군이 와서 또 초소 젊은 청년이 근무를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고맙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지만은 그러나 빛도 이름도 없이 이곳에 있는 이 지금 육 년여 세월, 육 년여 세월은 반드시 아, 대한민국 자유화 운동사에서 길이 길이 빛날 아, 운동이다. 그리고 여기에 참전하신 모든 분들의 그 수고는 아름다운 기록으로 남으리라. 아, 그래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어, 미경님, 우리 파워, 아, 우리 각기님, 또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